요즘 방콕 싸면서도 비싼 느낌 여러분도 느끼시나요? 저도 여행할 때마다 방콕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낍니다. 한때는 저렴해서 가는 대표적인 동남아 여행지였는데 이젠 그 이유만으론 설명하기 어려워졌습니다. 제가 여행을 가면 꼭 하는 일이 있는데요. 바로 그 나라의 맥도날드에 가보는 겁니다. 빅맥 지수로 물가를 비교해보기 위해서죠. 제가 이천십육 년에 처음 방콕에 갔을 때는 마사지가 한 시간에 이백오십 바트, 빅맥 세트는 백칠십구 바트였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현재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삼백오십 바트, 빅맥 세트는 이백이십 바트까지 올랐어요. 이천십육 년 환율은 일 바트당 삼십삼 점 일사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사십이 점 칠 원으로 약 이십구 퍼센트 상승했고 방콕 전체 물가는 이천십육 년 대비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이 두 가지를 합치면 한국 관광객 입장에선 체감 가격이 약 칠십육 점 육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즉, 십 년 전보다 거의 일 점 칠 배 가까운 비용을 쓰고 있는 것이죠. 하지만 모든 비용이 다 오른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 방콕 왕궁 입장료 같은 기본 관광비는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숙박, 식비, 마사지, 교통비에서 더 크게 물가 상승을 느끼게 되는 거죠. 물론 한국도 경제가 성장하고 최저임금이 올라서 실제 관광 물가 인상 체감은 좀 덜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방콕 여행 경비는 예전보다 분명히 더 비싸졌다는 사실입니다. 거기에 코로나 이후 항공권 가격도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아마 관광객들이 예전보다는 돈 쓰는 즐거움을 덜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여행 전 가격 변화를 잘 파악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. 그게 진짜 알뜰하고 즐거운 여행의 시작입니다. 여러분도 꼭 기억하시고 즐겁고 똑똑한 여행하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